4차 슈퍼로봇 대전과 F의 성공으로 인해 슈퍼로봇 대전은 당당히 메이저 시리즈의 반열에 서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후 발매된 컴플리트 박스와 슈퍼로봇대전 64, 컴팩트로 이어지는 시리즈의 부진을 맞이하게 되었죠. 마이너한 기종으로 발매되었기에 어쩔 수 없는 면도 있지만 그것을 정면으로 뚫어내는 것이 명작의 조건이기도 하죠. 반프레스토에게 있어서는 시리즈의 존속을 위해 특단의 조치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명작 게임은 슈퍼로봇대전 알파입니다. 반프레스토가 반프레소프트라는 자회사를 설립해서 최초로 발매된 타이틀이 바로 알파입니다. 알파는 4차와 F에서 완결된 DC전쟁 시리즈 이후 처음으로 발매된 장기 시리즈의 첫 번째 작품이며 이 작품에서 반프레스토는 시리즈의 과감한 변화를 여러가지 시도했죠. 알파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라고 한다면 게임의 비주얼이 엄청난 수준으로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슈퍼로봇대전 시리즈는 항상 그 시대의 수준에 비교해보자면 그래픽이 좋은 게임 취급을 받지 못했습니다. 신슈퍼로봇대전의 리얼 사이즈 로봇을 보기 위해 팬들이 지불한 로딩 시간은 결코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지 못했죠. 그래서 알파의 프로모션 영상이 나왔을 때에도 팬들의 입장은 반신반의였습니다. 저렇게 그래픽이 좋은데 로딩이 짧을 리가 없다는 게 대다수 팬들의 입장이었죠. 하지만 이 걱정은 좋은 방향으로 빗나가게 됩니다. 전작에 비해서 로딩 시간이 그렇게 길다고 할 수 없었고 새로 발매된 플레이스테이션 2로 기동했을 때에는 로딩이 더 줄어들었으니까요. 게다가 전투씬을 on/off로 켜고 끌 수 있어서 반드시 전투를 지켜봐야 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전투씬을 껐을 때의 진행은 굉장히 스피디하기에 다회차 플레이를 즐기는 사람에게는 환영할 만한 요소였죠. 게임을 오래 즐기는 팬들에게는 그야말로 환호성을 지를 만한 결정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전투 연출은 그야말로 장족의 발전을 보이게 되었는데 적과 아군을 가리지 않고 대부분의 유닛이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주역 기체와 캐릭터들에게 컷인이 존재하며 다양한 무기를 사용할 때 모션이 준비되어 있죠. 일부 기체의 경우 회피 시의 모션이 별도로 존재하는 등 다양한 볼거리를 플레이어에게 제공해줍니다. 슈퍼로봇들의 필살기 연출은 당대 최고라고 할 수 있을 정도여서 아직도 팬들에게 게임의 흐름을 끊지 않고 전투를 모두 볼만한 작품으로서 칭송받고 있죠. 전작에서 호평받았던 가라오케 모드는 여전하고 게임을 진행함에 따라 옵션에서 각 로봇의 합체씬 등을 무비로 감상할 수 있어서 다양한 볼거리를 제공해주기도 합니다. 다만 가라오케 모드가 전작에 비해서 다소 심심해진 점은 약간 아쉽다고 할 수 있겠네요.
게임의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상당히 내려가게 되었는데요. 강력한 아군이 다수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대대로 로봇대전에서 강력한 유닛이 몇 가지씩 존재했지만 알파에서는 대부분의 유닛들이 강력한데요. 내가 좋아하는 유닛을 키워서 엔딩을 보는 게 큰 문제가 없는 시리즈란 말이 되겠습니다. 각 캐릭터들은 레벨업 이외에도 기능 포인트라는 것을 통해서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사격 무기를 많이 사용하면 사격이 상승하고 격투 무기를 많이 사용하면 격투가 상승하는 식이죠. 그래서 파일럿의 기본 성능이 조금 낮더라도 애정을 담아서 사용하다 보면 최종적으로 강력한 파일럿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 성장은 공격 능력에 한정되어 있어서 다른 능력이 낮다면 약간 아쉬운 결과를 낳을 수밖에 없었죠. 이 파일럿의 개별 성장 시스템은 후속 시리즈를 통해 보완되어 파일럿 육성 시스템이 생기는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참전작 역시 인기 시리즈들이 상당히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시리즈의 상징과도 같은 마크로스 시리즈와 자이언트 로보가 신규 참전했고, 신세계 에반게리온과 톱을 노려라 같은 기존의 인기 시리즈도 참전해서 시리즈의 볼륨이 상당히 커졌습니다. 초대 마크로스가 참전한 시리즈는 이 알파 시리즈가 유일해서 이 계열 팬들의 유입도 상당히 많이 생겨났죠. 신슈퍼에 등장한 오리지널 계열인 SRX팀도 고유의 설정을 가지고 초기 대전 SRX라는 이름으로 참전했고, 추후 오리지널 제네레이션으로 분류되는 캐릭터들도 이번 작에 주인공으로서 첫 참전했습니다. 로봇대전 시리즈의 공통의 문제점이라면 역시 밸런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로봇대전 시리즈의 공통적인 문제점은 초보자가 접하기 어렵다는 점이라고 할 수 있죠. 이를 해소하기 위해서 알파의 난이도는 파격적인 수준으로 하향 조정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신규 참전작들의 팬들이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게 되었죠. 그 결과 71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했고, 이것은 단일 로봇대전으로서는 가장 높은 판매량입니다. 알파에서 신규로 등장한 정신 커맨드가 상당히 많은데 하나같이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주범이 되었습니다. 특히나 사기 정신기로 군림했던 건 몸버리기와 격투라는 정신 커맨드였죠. 몸버리기는 한 번만 데미지 3배에 크리티컬이 반드시 발동해서 공격력을 4.5배로 공격하게 해주는 정신기였습니다. 물론 이 반동으로 회피가 한 턴 동안 0%가 되는 부작용이 있었는데 장갑을 강화하거나 철벽을 걸면 딱히 단점이라고 하기 어려웠죠. 더불어 격투는 한 턴간 적에게 주는 데미지를 1.5배로 늘리는 초절 사기 정신기였습니다. 게다가 격투를 쓴 상태에서 크리티컬도 발생하기 때문에 엄청난 OP성을 발휘했었죠. 주인공의 경우 생일을 조절해서 이러한 정신기를 코디할 수 있었기 때문에 난이도를 바닥까지 떨어뜨릴 수 있었습니다.
다만 이 난이도의 하향이 몇 가지의 문제점을 낳았는데 오랫동안 로봇대전을 즐겨온 사람에게는 너무 싱거운 난이도라는 점입니다. 난이도를 선택할 수 있는 어떤 장치가 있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거 없이 일괄적으로 난이도가 낮아졌다는 거죠. 이로 인해 SRPG로서의 완성도를 중시하는 구작 로봇대전의 팬덤과 캐릭터 게임으로서의 후기 팬덤으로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대대로 신작 로봇대전과 구작 로봇대전의 팬덤의 충돌은 항상 있어왔던 것이었지만 알파의 등장을 기점으로 명확하게 팬층을 나누게 되는 쐐기를 박게 되었다고 볼 수 있죠. 저 개인적으로는 초심자들을 위해서 기본 난이도는 낮은 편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제작사에서는 숙련자들을 위해서 난이도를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는 선택지를 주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반프레스토가 준비한 숙련도라는 시스템은 이러한 요소들을 완벽하게 충족해주지 못했습니다. 차라리 옵션에서 난이도를 변경하거나 게임을 시작할 때 선택지를 주어서 난이도를 조절하는 편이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후기 시리즈로 이어질 때까지 이 방식을 도입하지 않았다는 점은 상당히 의아하기도 하고 답답하기도 한 점입니다. 하지만 알파는 뛰어난 완성도를 바탕으로 대히트를 치게 되었고 단일 로봇대전 중에서 가장 성공한 시리즈가 됩니다. 알파는 DC전쟁 시리즈가 종료되고 슈퍼로봇대전이 새로운 배경의 무대로 진출하게 된 기념비적인 작품이며 풀 애니메이션과 다양한 컷인 등 이후의 슈퍼로봇대전의 기본이 되는 중요한 시스템이 처음으로 등장한 작품이기도 했습니다. 매니악한 SRPG라는 장르에서 신규 유저 유치를 목적으로 다양한 유저 친화적인 시스템이 등장했고 접근성이 괜찮은 낮은 난이도로 인해 그 목표치를 충분히 초과 달성한 명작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늘의 명작 게임 리뷰, 슈퍼로봇대전 알파였습니다.